반갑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눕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삼십팔 장입니다. 이 가운데서 함께 봉독할 말씀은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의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에벳멜렉, 하나님이 준비하신 도움의 손길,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여기 에벳멜렉은 구스 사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어, 구스는 에디오피아를 말합니다. 어, 옛날 솔로몬 시절에 어, 이 에디오피아의 어, 여왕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예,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내려가는 장면 기억하시죠? 예, 그리고 또, 어, 초대교회의 어, 사건 안에서 어, 또 에디오피아의 내시 간다게가 올라와서 또 복음을 듣고 내려가는 그 장면들 기억하시는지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에디오피아가 아주 연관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우리가 유추해서 보면 에벳멜렉이라는 이 구스 사람은 어, 이 여왕에 의하여서 어, 이미 어, 야훼 신앙이 에디오피아에 에, 또 퍼졌고 확산되어졌고, 또, 어, 이 에디오피아에는 정말 오래된 그런 어, 성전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고고학적인 발굴로 확인되어졌는데요. 어쨌든 어, 여러 가지 뭐 사연이 있겠습니다만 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은 어, 지금 시드기야 왕이 있는 이 궁중 내시로 어, 어, 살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어, 이 이름입니다. 에벳멜렉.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 왕의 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마도 개명되어지지 않았을까? 어, 이 내시가 되고 난 다음에 개명되어졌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본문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레미야가 어, 그 시드기야 왕의 어떤 어, 암묵적인 보호를 받는 상황이 되었던 것을 삼십칠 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사실 그 전에 어, 예레미야는 어, 요나단이라고 하는 서기관의 그 뜰에 감금되어져서 정말 구덩이에 이제 갇혀져 있었죠. 뚜껑을 이렇게 덮어놓고 말이죠. 자, 그런 상황을 보고 어, 이제 왕이 불러 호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왕의 에, 질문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더냐, 엄밀한 질문을 했는데 역시 그 당시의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갈대아에 항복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상황들이 지금 계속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팔 장에 갑작스럽게 상황이 좀 복잡하게 돌아갑니다. 여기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그랬어요. 그래서 어, 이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반대하는 예레미야의 예언에 아주 어, 불신하는 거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어, 거짓 예언을 하는 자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라고 하는 그런 그 용기를 불러일으켜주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초치는 말, 거짓말로 백성들을 어, 넘어지게 한다, 이제 이렇게 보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을 떠들고 있는 예레미야를 가만둘 수 없죠. 그래서 시드기야 왕에게 와가지고 어, 이 사람을 자기들에게 내어달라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어, 주목할 부분은요, 이제 시드기야 왕이 오 절에 보면 이들의 청을 듣고 내어주는데 육 절에 보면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넣었다. 이 왕은 시드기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원어적인 해석을 근거해서도 이 시드기야 왕의 아들의 경호부대 뜰에 구덩이가 있었는데 그 구덩이에 이제 던져넣었다는 말은 결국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 대하여서 크게 죽이자 살리자 이렇게 뭐 어떻게 결정을 하지 못합니다. 어, 고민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왕의 아들인 이놈 말기야는 어, 대놓고 이제 반대하는 거죠. 아버지가 못하면 내가 하겠습니다. 뭐 아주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창 속에 던져진 거죠. 아주 깊은 웅덩이였으니까 거기는 아마 진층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든 상황에 놓여 있었겠습니까? 자, 이때 예, 구스 사람 넷이었던 예, 에벳멜렉이 등장합니다. 자, 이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되세요? 그는 궁중에서 모든 돌아가는 상황을 잘 판단하고 있는 그런 어, 사람이다 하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드기야 왕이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헤아린 사람이다 이거죠. 가만 생각해 보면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항복하는 게 맞다고도 생각하는 측면이 시드기야 왕에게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후반부에 보면 시드기야가 다시 예레미야를 불러다 놓고 고민을 토로합니다. 그때 이 시드기야 왕의 고민은 똑같습니다. 앞에서 삼십칠 장에서 예레미야에게 물었잖아요. 그때 예레미야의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항복해야 됩니다. 다시 삼십팔 장에 시드기야를 호출해가지고 또 묻는 그 장면에서 통일하게 대답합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은 뭐가 고민스럽다는 것을 말합니까? 십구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그 왕이 항복하고 싶은 마음도 없진 않아 있어요. 그런데 걱정이 많다는 겁니다. 왜? 앞서서 항복한 무리들이 있거든요. 그 항복한, 먼저 항복한 유대인들이 되겠죠. 그들에게 이 갈대아인이 항복한 시드기야를 그들에게 넘겨버리면 내가 얼마나 수모를 겪을 거냐 이 말이죠. 아, 이거 생각하니까 시드기야는 항복할 수도 없는 거죠, 이제. 예. 또 항복하겠다 그러면 좀 전에 삼십팔 장 시작할 때 왔던 그 고위 관료들의 뭐 아들 포함해서 그냥, 예, 대적자들이 많잖아요. 자기 아들까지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또 반대자들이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가도 고민, 저렇게 해도 고민, 고민, 고민. 그런 모습을 보이는 이 시드기야 왕의 형편과 처지를 아는 거죠. 자, 바로 이럴 때 에벳멜렉은 무엇을 생각했다는 겁니까? 무엇이 지금 해야 할 일인가를 생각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이 예레미야를 적어도 에벳멜렉은 신뢰했고요. 왕에게는 이 예레미야를 이렇게 죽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됩니다라고 직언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지금 결정은 못하다고 하더라도 예레미야를 죽는 그런 위기에서만큼은 보호해야 합니다. 이게 지금 왕이 결정은 미뤄두되 해야 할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라고 일깨워준 거죠. 자칫 잘못하면 에벳멜렉은요, 주변에 반대 세력들에 의하여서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벳멜렉은 예레미야를 구합니다. 적어도 이 장면을 보면 에벳멜렉은 예레미야가 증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러니까 왕에게 매우 지혜롭게 접근하는 거죠. 왕에게 예레미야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라고 말하지는 못하고, 예, 그의 고민을 알고 있으니까. 그러나 최소한 예레미야를 보호해야 합니다 라고 하는 말로 다가가고 있는 에벳멜렉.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정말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예레미야를 보호하시고 있는 것, 돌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의 모습을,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앞으로 살아갈 날 동안에요, 정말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대학 다니던 시절에 한 일 년 반 동안 지리산에 가서 교회가 없는 지역에 동네마다 마을회관이 있었어요. 그 마을회관에 가서 주일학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이 선하게 보셨는지 이 마을 이장들의 도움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부모들의 도움이 있었고요. 심지어 어떤 때는 야, 오늘 아침 굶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그 임시로 자고 있는 그 집 마당을 거닐고 있는데 이 시골에 이게 담벼락이 낮잖아요. 그래서 앞집에 있는 어르신이 계셔서 안녕하십니까 인사했더니 문득 저를 쳐다보더니 아침 드셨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깁니다. 그랬더니 아, 건너오라고. 나오고 나도 아직, 아직이니까 같이 아침 합시다. 고봉밥을 주시는데 아침부터 고봉밥을 어떻게 다 먹어요. 그래도 성의를 생각해 다 먹었던 그 정말 그 일 년 반 동안요, 예기치 못했던 그런 도우심, 저는 그것을 하나님의 돌보심이다라고 믿습니다. 어떤 경우는 예, 반나절을 걸어가야 하는 그 산길에 야 난감해 하고 있는데 예, 가축을 싣고 다니는 빈 트럭이 오는 거예요. 예.
그것도 세워달라 그러니까 세워두십시다. 탔는데 이제 소똥들 뭐 이런 바닥에 그냥 잔뜩 있어서 어, 뜻밖의 진한 그런 향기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십시다. 우리는 예기치 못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관만 씌워두고요, 알아서 해, 그게 아닙니다. 그 왕관에 버금가는 은혜를 주시면서 왕관을 쓴 자에게 합당한 그 역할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겁니다. 주일날 말씀이 그거였죠. 왕관을 쓴 자 그 무게를 견뎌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알아서 견뎌봐, 그게 아닙니다. 견딜 수 있도록 도우심을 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서에 등장하는 에벳멜렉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에벳멜렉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예. 내일 나누게 될 삼십구 장의 말씀에 에벳멜렉이 어떻게 되는지 등장합니다. 흥미진진하시죠? 예, 기대하시면서 <laughs> 내일 말씀 시간에 함께 만나십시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하나님이 준비하신 도움의 손길이 있습니다. 이 손길 허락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오늘 월요일을 시작하십시다. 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에벳멜렉을 준비하신 하나님, 오늘 월요일을 시작하는 저희들은 저희들을 위해 어떤 도움을 준비하셨는지 기대가 됩니다. 바라기는 이제는 도움을 받는 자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로 저희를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